시작. 예, 더 읽을래도 오늘 나눔의 시간이기 때문에, 자, 오직 너희는 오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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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ly just 오직 너희는 어떻다고요? 그리스도의 어디에? 복음에 어떻게 합당하게 생활하라. 왜냐? 이는 이는 그 이유가 있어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무엇으로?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어떻게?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어떻게? 협력하는 것과. 자, 여기에서 제가 합당하게 생활하라. 네, 합당하게. 여러분, 사람이 생활하는데 합당치 않은 것들이 있어요. 그때그때 합당하게 말을 해야 되고, 그때마다 합당하게 생각하고 행동을 하고 뭐 그래야지. 합당하게 하지 못하면 그 사람 어떤 사람이에요? 어떤 사람이에요? 합당하게 말하지 않고 합당하게 생활하지 않고 합당하게 행동을 취하잖아. 그럼 어떤 사람이에요? 예? 어떤 사람이에요? 아이, 미친 사람이지, 미친 사람이지. 아이고 참 이렇게. 예? 아이, 미친 사람이지. 누구라고요? 아, 정신 나간 사람이지. 예? 여러분, 내가 지금 물었잖아요. 합당히 대답해야 될 거 아니에요. 가만히 있으면 뭐예요? 정신 나간 사람이지. 어디에 정신 넋을 빨고 그래. 응? 합당하게 해야지. 근데 철부지 애들은 모르니까 엉뚱한 짓 하고 이게 문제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우리가 합당하게 어떻게 하라? 어떻게 하라? 예, 합당하게 생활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과연 합당하게 생활하고 있느냐? 그걸 묻고 싶은 거예요. 예, 나에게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합당하게 생활해야지. 봄이면 봄답게, 여름이면 여름답게 합당하게 생활해야 되고, 그리스도인이면 그리스도인에게 합당하게 생활하고, 그렇잖아요? 근데 합당하게 생활해야 되는데 과연 우리가 합당한 생활이냐? 그러면 우리가 합당한 생활인데 여러 가지 있지만 그 많은 것 중에 단 하나, 단 하나 어디에 합당한 생활을 하라는 거예요? 아, 크게 어디에? 그렇지, 어디에? 예, 복음에 합당한 생활 하라. 이거 복음에. 딴 거는 그만두고, 예? 합당하게, 아니, 시험 공부 앞둬서 시험 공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합당하게. 응? 출근해야 되겠고. 근데 많은 것들이 있지만 합당하게 어디에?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어디에? 복음. 그러면 복음이 뭔지 알아야 합당하게 생활을 하지. 그렇잖아요. 내가 늘 얘기해. 복음 안다 그러지만 잘 몰라요. 복음은 한마디로 말해서 good news예요. 좋은 거예요. 근데 좋은 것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는 항상 우리에게 good news예요. 좋은 소식이에요. 그래서 일본에 가도 예수는 그리스도는 good news, 저 아프리카 가도 예수님은 good news, 가난한 사람이 가도 good news, 병든 사람이 가도 good news, 돈이 없는 사람도 good news, 뭐 실패한 자에 가도 good news, 뭐 어느 민족, 어느 인종, 어느 상황이건 항상 예수님은 항상 뭐예요? 좋은 소식이에요. 아멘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전 세계에 다, 그러면 이와 같이 예수님이 전 세계의 모든 사람, 어떠한 상황, 어떠한 형편, 누구에게나 다 이와 같이 좋은 소식, good news 복음이 될 수 있는 이유는 뭐냐 이거. 예수가 뭔데? 한마디로 말해서 뭐예요? 다 해결해, 다 해결해, 다 해결해. 이해가 돼요? 다 해결하고 좋은 거예요. 여러분, 백화점이 좋아요, 나빠요? 좋지. 백화점은 뭐 있어? 다 있어. 예? 종합병원 좋아요, 나빠요? 좋아요. 왜? 거기 가면 다 있어. 내과, 외과, 눈과, 이과 다 있어요. 예? 예, 다 있어요. 이거 좋은 거예요. 여러분, 교회가 좋아. 왜 좋아요? 다 있어. 이해가 돼요? 다 있다고. 예수는 왜 좋아? 다 해결해야죠. 다 해결해줘. 아멘. 그리고 좋은 거예요. 뭐든지. 근데 우리가 예수 안에 다 있기 때문에 누구에게나 다 좋은 소식 복음이에요. 왜 예수 안에 모든 게 다 있느냐, 다 해결할 수 있냐 이거요. 배고픈 사람도 해결하고, 병든 사람도 해결하고, 상처받은 사람도 해결하고, 다 좋아. 다. 왜 그런 거? 왜? 이유. 왜 그래서 복음이냐 이거요. 왜? 아, 빨리빨리 얘기해. 일 분단 빨리 얘기해요. 아무것도 대답 못해. 이 분단. 전지전능하셔서 삼 분단. 하나님의 아들이 돼서 사 분단. 아, 이 말도 못해. 다시 일 분단. 왜? 허허, 이 분단. 예? 구원자 삼 분단. 부활하셔서 사 분단. 예? 하나님의 아들 아까 얘기했잖아. 삼 분단에서. 하나님의 아들. 좋아. 다시 한번 일 분단. 아니, 내가 다시 얘기하지만 여러분, 엄마가 좋으면 왜 좋은지 얘기할 수 있어야 돼. 예? 그렇잖아요. 근데 왜 말을 못해요? 여러분, 이게 가장 중요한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복음인데 왜 good news냐 이거 다 해결해줘. 예, 뭘 해결하냐? 내가 묻는 대답 일 분단 뭐예요? 부활하셔서 아까 부활 이게 나왔어요. 예. 예. 이 분단 능력. 예. 내가 또 이렇게 하면 또 우리 채훈 선생님, 목사님 질문이 뭐였죠? 이래. <laughs> 근데 오늘 조용히 있어 어떻게? 자, 삼 분단 뭐예요?
응? 죄를 사해 주셔서. 야, 우리 변현정 전사님 죄를 사해 주셔서 참 보통 은혜가 아니에요. 예? 아까도 식사를 와가지고 우리 며느리 어디 가나 찾더라고. 이야, 참 보통 은혜가 아니에요. 예? 나이가 오십이 넘고 육십 대 되면 우리 며느리 찾고 그러는 거예요. 이게 다 부모의 마음이. 죄를 사해 주셔서. 예? 그래서 며느리가 제일 크게 박수 쳐요. 참 감사해. 아까 혼이 뭐라 그랬어? 아니요? 포기했어? 왜 또 <laughs> 얘기했다가 왜 또 <laughs> 사 분 다 뭐예요? 질문이 뭐였지? <laughs> 어? 뭐 일 분 다 하다 보니까 질문 나도 모르겠어. 복음에 합당한 건데 왜 합당해? 다 어떻게? 예, 왜 다 되냐고요? 왜 다 되느냐? 여러분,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은 아무도 못하는 걸 했기 때문에 다 되는 거예요. 얘도 하는 거 나도 해. 그럼 누구 못해? 너도 하는 거 나도 해. 그럼 누구 못해? 이해가 가요? 아니, 너도 하는 거 나도 해. 나도 하는 거 너도 해. 그럼 다 하는 거예요. 근데 누구도 하도 다 해도 아무도 못해. 그렇잖아요. 근데 그걸 한다니까? 이해가 돼요? 다른 사람은요, 아무리 배고 엄마 젖줘 젖줘 엄마 젖 안 나와. 예? 애기가 엄마 젖 해야지. 여러분들 가져 다 젖 달라봐. 젖 나와? 한 방울도 안 나와. 근데 나를 낳아준 엄마는 젖이 쭉쭉쭉 나오는 거예요. 이해가 가요? 그래서 엄마가 좋은 거예요. 예? 다른 사람은 안 나와 젖이. 근데 엄마가 되면 젖이 나와. 그러니까 엄마가 좋은 거야. 여러분, 왜 예수님이 그렇게 다 좋다고? 이유가 뭐라고요? 어? 예, 아무도 아무도 못하는 걸 한단 말이에요. 하셨단 말이에요. 예? 여러분, 누구든지 할 수 있는 거 하면 누군 못해요. 근데 예수님이 구원자가 되고 복음이 되고 능력되고, 예, 정말 모든 자에게 그런 복음이 될 수 있는 굿뉴스는 뭐냐면은 아무도 못하는 걸 하신다니까. 그게 뭐예요? 부활이지, 부활. 아, 참나. 그러니까 부활하면 너무 큰 범위고, 여러분, 내가 볼때 쉽게 왜 좋으냐? 예? 다 할 수 있다. 뭐냐면 다 해. 아무도 못하는 걸 예수님은 하셨어요. 누가 죽음을 이기냐고. 병은 고칠 수 있어. 이해가 돼요? 가난한 사람 부자가 될 수 있어. 그런데 죽음은 아무도 해결하지 못해. 다 죽었잖아. 다 죽었잖아. 석가모니가 하, 인생 뭐냐, 인생 뭐냐, 생노 병사, 태어났다가 늙었다가 병들고 죽고 이게 뭐냐, 이게 뭐냐. 그래도 보리수 밑에 가가지고 나무아미타불 딱락락 해가지고 별짓 해도 몰라. 그러니까 지금도 그 짓 하고 있는 거예요. 중들이. 지금도 중들이 그 짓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아직도 몰라. 아무도 해결 못해. 인생이 뭐냐 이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인생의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죽음의 문제 해결했어. 누가? 예수가. 그러니까 죽음을 해결하니까 그 나머지는 다 뭐예요? 새 발의 피다. 새 발의 피. 응? 아무도 못하는 그 죽음을 해결하니까 나머지는 다 새 발의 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은 다시 말해서 그 죽음을 해결하는 것이 부활이에요. 그래서 이 부활이 뭐다? 부활이 있기 때문에 뭐예요? 부활이 있기 때문에 뭐예요? 그래서 복음이요, 복음. 부활이 없으면 복음이 될 수 없어. 다 하는 거 뭐, 다 하는데 그 무슨 나에게 좋은 소식이에요. 그렇잖아요. 물론 그것도 좋은 소식이지. 남 하는 거 다 하는 것도 좋은 소식이지만 남이 못하는 거 했을 때 좋은 소식이지. 예? 옛날 우리 최은석 권사가 못해. 그래가지고 허 목사님 이래요. 그래서 내가 가서 짝 해줬어. 그러니까 고마워 안 고마워? 고맙지. 그러니까 스물세 살에 나를 만나가지고 지금도 쉰세 살까지 계속 쫓아오는 거 아니에요. 예? 저 친구한테는 내가 뭐예요? 복음이야, 복음. 왜? 딴 사람 못하는 거를, 미안해요, 한두 사람 잘하지만, 잘하지만 이래서 내 남편도 못하는 거를, 내 부모도 못하는 거를 누가 준 거예요? 그렇지, 목사가 해준 거야. 근데 내가 한 게 사실 주님이 한 건데 목사가 해준 거니까 그게 감사한 거야. 이해가 돼요? 여러분도 그렇잖아. 아, 엄마도 못하고 아버지도 못하는데 어디 와서? 교회 와서 해결하는 거야. 그게 이게 복음이란 말이에요. 이해가 가요? 이런 문제 저런 문제 꼬이고 얽히고 설키고, 아 힘들어. 돈도 필요하고 건강도 필요하고 뭐도 필요하고 막 필요한데 야 이거 안 돼. 근데 우리 주님이 해결해 주셔. 그러니까 복음이란 말이에요. 예? 내 남편이 해결해 줘. 내 자녀가 해결해 줘. 내 아내가 해결해 줘. 우리 목사님이 해결해 줘. 얼마나 감사하냐. 아멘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회를 귀히 여기고 목사를 귀히 여기는 것이지, 남 하는 거 다 그것도 못하면 어떻게 돼? 바보게? 남 하는 거 다 하는데 그것도 못하는 교회도 목사도 가끔씩 있긴 있어. 그건 뭐냐고. 남 하는 설교 그것도 못해? 남 하는 노래 그것도 못해? 다른 사람 다 하는 그거 못해? 남이 하지 못하는 메시지, 남이 알지 못하는 복음을 전할 수 있어야 그게 진짜지. 안 그래요? 남이 하지 못하는 천국 환송 제가 하잖아요. 아, 이해가 돼요, 안 돼요? 남이 하지 못하는 그, 그 천국 환송 그걸 제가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남이 하지 못하는 걸 제가 천국 환송을 책을 쓰고 영문으로 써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알려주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거를 한글로 보고 영문으로 보고 야 이거 그렇다 해가지고 오늘도 함께 나눠보자 이거예요.